자, 이게 발표 대상자를 가지고 발표 순서를 우리가 이렇게 정했죠. 어, 정했는데 이번에는 어, 발표 순서를 한번 바꾸는 바꾸는 그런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예를 들어서 일 번과 만약에 삼 번을 바꾸겠다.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가 사람이 할 때는 그냥 바꿔서 여기 가, 라 이렇게 쓰면 편하겠죠. 그런데 컴퓨터는 바로 다이렉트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컴퓨터는 만약에 일 번과 어, 잠깐만요. 여기 일 번의 라라는 학생과 가라는 학생, 삼 번의 가라는 학생을 바꾼다라면 예를 들어서 자, 일 번의 학생을 A라는 곳에 임시로 저장을 하고요. 어, 삼 번의 가라는 학생을 이 B라는 곳에 B라는 변수에다 임시 이렇게 저장을 해 놓습니다. 그래서 다이렉트로 이렇게 바꿀 수 있으면 좋은데 얘는 그런 기능이 안 됩니다. 얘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얘가 초기화돼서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임시로 우리가 임시 저장소를 하나 만들어야 된다. 이게 임시로 저장을 하는 곳을 만들어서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얘 A라는 학생을 요 여기에다가 저장을 하고 그런 다음에 요 B라는 학생을 여기 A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B는 A로 갔죠. 그러면 B는 분명히 비어 있으니까 나중에 요 임시에 저장되어 있는 A라는 학생을 이쪽으로 갖다가 저장을 해서 A와 B를 순서를 바꾸는 그러한 방법으로 어, 컴퓨터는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좀 많이 혼선이 있을 텐데 그래도 한번 잘 따라서 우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바꾸기 버튼을 바꾸기 버튼에서 시작하는 하는 거죠. 그래서 바꾸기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바꾸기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이제 누구를 바꿀 거냐 이렇게 물어봐야 되겠죠. 그래서 자료에 가서 묻고 대답 기다리기 그런 다음에 몇 번째 사람의 사람의 순서를 바꿀 건가요? 이렇게 한번 물어봐야 되겠죠. 어, 물어봤으니까 분명히 대답을 하겠죠. 그래서 그 대답을 정해야 됩니다. 그런데 아까 어, 우리가 속성창에서 변수를 정해줘야 돼요. 변수가 지금 변수가 지금 어, 변수가 아까 우리가 만들어 놓은 변수는 무작위수 발표자 수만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우리가 A라는 변수 하나하고 바꿀 대상자 B라는 변수 어, B라는 변수 어, 하나 더 추가하고요.
아까 설명, 처음에 설명해 드린 대로 임시 저장이라는 또 다른 제삼의 저장소를 하나 더 만들어서 세 개의 변수를 만들어 놓고 우리가 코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대답을 정하는데 뭘로 정하느냐? 첫 번째, 어, 바꿀 대상자를 A라고 일단 정해 놓고요. 여기, 여기다가 어, 바꿀 순서를 뭐 삼 번이다. 그러면 삼 번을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죠. 그런 다음에 또 물어봐야 되겠죠. 자, 물어봐야 됩니다. 이번에는 A라는 학생을 몇 번째 학생과 바꾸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A라는 학생을 물어봐야 되니까 이렇게 합치기를 놓고, 그래서 A라는 학생 여기 보면 A라는 값, 학생의 값을 누구 몇 번째하고 바꾸나, 몇 번째와 순서를 어, 아, 아, 이렇게 해야 되겠네. 몇 번째 순서를 어디와 바꾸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야 되겠죠. 바꾸시겠습니까? 이렇게. 자, A라는 학생을 바꾸고 싶다. 그럼 A는 누구하고 바꾸겠느냐, 누구, A를 누구하고 바꾸겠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 되겠죠. 그러면 누구로 물어보겠느냐? 자, B, 바꾸고자 하는 일 번의 학생을 삼 번과 바꾸고 싶다. 그러면 삼 번을 B에다가 일단 저장을 하자 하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아, 여기 아니고요. 대답을 정해야 돼요. 예, 저장을 해놓자 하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에이아이 기능 넣어서 일단은 이렇게 한번 넣어보죠. 일단은 여기 넣어주고요. 어, 요건 이놈을 복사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어, 에이아이 기능을 넣어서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래서 A 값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바로 A하고 B를 바꿀 수가 없으니까 A에 속해 있는 학생을 임시 저장소에다가 어, 저장을 해놓자 하는 얘기입니다. 아, 여기 보면 임시 저장을 어, 정하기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발표할 순서에 발표할 순서에 항목, 어, 발표할 순서에 발표 순서에 A번째 값을 여기 A의 값을 임시로 저장을 해버리자 하는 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어, B 항목에다가 어, 아, A번, B 항목을 갖다가 A에다가 일단 집어 넣어 버리죠. A는 일단 A의 값은 임시 저장소로 가버렸으니까 비어 있다라고 생각하고 B의 순서를 갖다 A에다가 집어 넣어 버리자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면 바꾸기가 있습니다. 여기 발표 순서를 발표 순서를 자, A 값에다가 B의 값을 갖다가 집어 넣어 버리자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A 값을 항목, 어, 여기 A의 값, 아니, 아니 근데요. 아, 잠깐만요. 어, 여기 발표 순서의 A 값에다가 여기 보면 A 값에다가 발표 순서의 B 값의 항목, 이렇게 B 값의 항목으로 이렇게 바꿔버리자는 얘기입니다. 자, A는 A는 임시 저장소에다가 일단 정해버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A 값의 발표, A 값의 항목을 발표 순서의 B 값의 항목으로 바꿔버리자 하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되죠. 또 바꾸기를 한 번 더 해주면 됩니다. 예. 발표 순서에 이번에는 B 값에다가 B 값의 항목을 B 값의 항목을 아까 우리가 임시 저장으로 했었죠. 임시 저장의 값으로 임시 저장의 값으로 해서 바꿔버리자 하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참 상당히 복잡하죠. 한번 일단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세 명이다.
발표 대상자 수는 몇 명인가요?
간단하게 쳐보죠.
발표 대상자를 입력하세요.
대상자, 가, 나, 다.
발표 대상자를 발표 대상자를 입력하세요. 순서를 정해봅시다.
순서를 정했습니다.
손바닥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바꾸기를 했습니다.
몇 번째 사람의 순서를 바꿀 건가요?
바꾸기. 바꿀 건가요? 나, 다, 뭐, 다 하고 이 번과 삼 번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의 항목을
두 번째 순서를 어디와 바꾸시겠습니까?
삼 번의 항목과 바꾸겠다. 다하고 가 바꾸는가 보겠습니다. 어?
아, 에러가 떴네요. 뭐가 보겠습니다. 어, 에러가 떴는데 가만히 보니까 여기 아까 B 값을 대답으로 정하지 않았네요. 여기가 십으로 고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에러가 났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집어넣어 놓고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아, 여기 되게 변수들이 가리고 있으니까 변수에 가서 이것들을 다 안 보이게 한번 해보죠. 안 보이게, 이렇게 안 보이게 다 바꿔, 보이지 않게 이렇게 해놓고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표 순서 정하기 대상자 수 다섯 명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발표 대상자 수는 몇 명인가요? 발표 대상자를 입력하세요.
대상자를 입력하세요. 가, 나, 다, 라, 마.
발표 대상자를 발표 대상자를 발표 대상자를 대상자를 순서를 정해봅시다.
순서를 정해 봅시다.
손바닥 버튼을 눌러주세요.
손바닥 버튼을 클릭했습니다. 바뀌었죠? 자, 바꾸기. 자, 일 번과 오 번을 바꿔볼까요? 한번.
몇 번째 사람의 순서를 바꿀 건가요?
일 번과 오 번. 마하고 나를 바꿔보겠습니다. 일 번,
첫 번째 순서를 어디와 바꾸시겠습니까?
오 번, 이렇게 나하고 마가 바뀌는 거. 아, 바뀌었죠. 자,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 예, 마지막으로 하나 더, 어, 취소 버튼에 가서 한번 해보세요. 취소 버튼. 취소 버튼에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역시 어, 오브젝트를 클릭을 했을 때, 아, 묻고 대답 기다리기 가서 보겠습니다. 그래서 몇 번째 발표자를 제외하시겠어요? 어? 죄송합니다. 몇 번째 발표자를 제외하시겠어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던졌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럼 묻고 대답 기다리기를 했으니까, 아, 여기서 보면 요 블록들에 보면 어딘가가 있겠죠. 더하기, 정하기, 삭제하기 여기 있네요. 자, 금방 대답한 그 번호 항목을 발표 순서에서 삭제해라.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에이아이 기능을 더 추가하죠. 그래서 자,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최종적으로 한번 더 볼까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자, 이번에는 세 명으로 한번 해볼게요.
발표 대상자 수는 몇 명인가요? 발표 대상자를 입력하세요.
발표 대상자를 입력하세요. 강, 아, 아, 강,
발표 대상자를 입력하세요.
박, 김 이런 식으로 순서를 정해 봅시다.
발표 대상자를 입력하세요. 순서를 정해봅시다. 손바닥 버튼을 눌러주세요.
버튼을 눌렀습니다. 바뀌었죠? 바꾸기 이 번과 삼 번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째 사람의 순서를 바꿀 건가요?
두 번째를
두 번째 순서를 어디와 바꾸시겠습니까?
세 번째 학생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바뀌었죠? 자, 취소 버튼을 눌러서 자, 이 번 학생 강을 아, 삼 번 박을 제외하겠다.
몇 번째 발표자를 제외하시겠어요?
그럼 삼 번을 제외시키겠다. 됐죠? 자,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 어, 발표 순서 정하기를 만들었으면 요걸 가지고 여러분들의 학급 활동이나 조 활동에 충분하게 활용할 수 있으리라고 어, 믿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발표 순서 정하기 어, 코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